안녕하세요. 불타는 머쉬룸입니다. 오늘은 요트 위에 타, 타러 왔습니다. 조금 파도가 너울거리긴 하지만 기분이 좋습니다. 날씨도 좋고.
Anna, your birthday?
지금
What?
Your birthday.
April twenty-sixth, nineteen eighty-four.
April.
와, 너무 힘들려요. 흔들려요. 흔들려요. 살려주세요. 아! 와, 완전 롤러코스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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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러코스터. 이거 완전 롤러코스터예요. 여러분 한번 타보시길 바랍니다. 와! 아, 진짜. <laughs> 아, 이거 안전벨트 있어야 되는데, 이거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, 여러분. 아, 진짜. 아, 멀미나. 아, 제가 멀미약, 멀미약을 먹어서 진짜 다행이지. 진짜 파도가 너울거리네요. 여기선 지금 조금 조용해진 상태인 줄 알았는데 조금 그러네요. 와, 풍경 보소. 옆엔 건물이 있고, 앞엔 파도가 있고, 반대쪽은 다리가 있어요. 와, 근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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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, 으악. 여기, 여기 지금 파도가 꽤 심해요. 그래도 멋지, 경치도 멋지고, 무엇보다 저쪽에 다리가 일품이네요. 완전 노래도 나오고, 라, 완전 럭셔리. 럭셔리하네요. 어, 여기서 사진 찍으면 얼굴도 예쁘게 나오네요. 시계. <laughs> 여기에서 지금, 어, 너무 재밌어요, 이거. 여러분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.